지금 앞에 보이는 저곳이 승리공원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로 치면 약간 충혼탑 같은 건데 세계 이 차 대전의 시작을 알리고 저기 앞에가 그 러시아 용사들을 추모하는 탑인가 봐요. nineteen forty-two, nineteen forty-three, nineteen forty-four, the end. 아, 이게 아까 천구백사십일 년 시작뿐만 아니고 사십이 년에 그리고 앞에 사십삼 년, 사십사 년, 사십오 년까지 해서 전쟁의 시작과 끝을 표기를 해놨습니다.
Ukraine, Minsk, this is Belarus, Leningrad, Москва, Сталинград, Новороссийск, Кавказ, this is
음. 아하. 오, 예.
Russian Federation.
이 앞에 보이는 동상이 악과의 싸움에서 지금 악을 제거한 겁니다.